자, 그래 순서를 묻는 기존 문제였었는데 우리는 사 번 여기 집어넣고 순서대로 가도록 할게. 그렇지? 자, studies, 연구들이 have constantly shown caffeine to be effective. 자, 연구들이 일관적으로 보여주고 있대. 뭘 보여주고 있느냐? 카페인이 to be effective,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used together with pain reliever. 자, 사용됐을 때. 근데 뭐와 사용됐느냐? pain reliever 하니까 진통제와 함께 사용됐을 때 효과가 있다라는 것을 연구가 일관적으로 보여줬대. 뭐 하는 데 있어서? 두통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여기 중요한 문법 하나 숨어 있는데 혹시 봤는지 모르겠네. 요 when이라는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형태의 절이 나와야 되는데 used가 떡하니 나왔단 말이야. 명사도 없이. 그럼 주어가 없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얘가 뭐란 얘기니? 이거 분사구문이란 얘기야. 그럼 앞에 있는 접속사는 뭐야? 접속사 의미를 강조해주기 위해서 생략되지 않은 거지. 이런 식으로 피피 형태 분사구문이 나왔을 때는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고 봐야 돼? being이 생략되어 있다고 봐야 되고 원래 수동 형태의 절이었단 얘기. <clears throat> 그럼 얘에 대한 주어는 뭐냐? 당연히 카페인이겠지. 카페인이 진통제와 함께 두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사용됐을 때 효과적이라는 연구가 지속적으로 나왔다는 거야. 어, 정말로 카페인과 진통제를 같이 먹으면은 두통 치료에 효과가 있구나. 자, the positive correlation between caffeine intake staying alert throughout the day. 어이구, 주어 길었어. 일단은 between부터 시작해갖고 day까지 앞에 있는 correlation 꾸며준다고 표시할게. 그리고 주어가 여기까지가 잡히는 거야. day까지. 그럼 여기 has가 동사가 되는 거지. 요 has 동사는 누구랑 그러면 수일치 가는 거겠어? 당연히 correlation과 수일치 가는 거겠지. 일단 문법적인 거는 이렇게 표시해놓고. 자, 긍정적인 상관관계인데 뭐와 뭐 사이의 긍정적인 상관관계냐? 이것과 이것 사이의 긍정적인 상관관계다. 카페인 intake 하니까 카페인 섭취와 staying alert throughout the day, 그날 동안에 정신이 말짱하게 alert, 깨어 있는 것 사이에 긍정적인 상관관계가 has also been well established, 또한 잘 확립되어 왔습니다. 이 얘기는 또 뭐야? 카페인 먹으면은 정말로 정신이 말짱말짱하게 깨어진다라는 이러한 상관관계가 역시나 증명되어 왔다는 얘기야. 여기까지는 지금 카페인 얘기인 것 같은데 카페인이 되게 좋은 얘기하고 있는 것 같네. 자, as little as sixty milligram, the amount Typically in one cup tea. 어, as little as 하니까 뭐뭐만큼, 이거 동등 비교지. 그러니까 육십 밀리리터만큼의 적은 양이 이런 얘기야. 그럼 육십 밀리리터가 어느 정도냐? 일반적으로 한 컵 정도. 자, 일반적으로 한 컵 정도가 되는 육십 밀리리터만큼 적은 양이, 여기까지가 주어, can lead to 뭐뭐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뭐로 이어질 수 있느냐? Faster reaction time, 빠른, 더 빠른 반응 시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 밀리리터만 먹어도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난다. 어, 말똥말똥하게 깨어있는 그런 효과가. 그리고 위로 올라갈게. 하지만 using caffeine to improve alertness, mental performance 이렇게 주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ing가 동명사 주어가 되는 거고. 자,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Alertness, alertness면 깨어있는 거. 우리 이런 거를 유식한 말로 각성이라고 하는데, 각성을, 각성 효과를 향상시키고 정신적인 수행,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은 doesn't replace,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뭐 하는 것을 대체하지는 못하느냐? Getting a good night's sleep, 밤에 숙면을 취하는 것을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혹시 요 말 무슨 뜻인지 알겠어? 생각을 한 다음에 대답해봐. <laughs> 야, 준서야, 어디 봐. 이게 뭔 소리인 줄 알겠어? 준서 알겠다니까 준서가 한번 대표로 서 이거 뭔 얘기야 그러면은? 비슷했어. 카페인으로 깨어있는 것보다는 뭐가 더 효과적이라는 얘기야? 밤에 잘 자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이라는 효과적이라는 얘기야. 니네들이 만약에 깨어있고 싶어. 그러면 카페인 먹는 것보다 충분한 잠을 취하는 게 더 좋다는 얘기야. 이 얘기는. 왜 비웃어? 이, 이 내용이? 왜 잠 많이 자면은 얘네들 그거잖아. 상쾌하잖아. <laughs> 그럼 카페인을 먹는 게 더 나아. 레드불 이런 거? 아니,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어차피 이 글을 맞다 틀리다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 글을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이니까 이 얘기는 이거야. 그러니까 야, 각성 효과나 정신적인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카페인을 사용하는 것이 밤에 푹 자는 거를 대체하지 못해. 그러니까 밤에 푹 자는 것이 차라리 각성 효과나 정신적인 수행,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데 도움이 돼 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one study from twenty eighteen, 천팔, 아, 이천십팔 년 한 가지 연구는 보여주었습니다. 뭘 보여주었느냐? 커피가 개선시켜줬는데 뭘 개선시켜 주었느냐? Reaction time, 반응 시간, 반응 시간을 개선시켜 주었대. 누구에게서? With or without poor sleep. Poor sleep 하면 잠을 잘 자지 못했다는 얘기니까 잠을 잘 자지 못했거나 반대로 잠을 잘 잔 사람들에게 반응 시간을 개선시켜 주었대. 그러니까 잠을 충분히 잤거나 자지 않았거나 어떠한 사람이든지 커피가 반응 시간을 개선시켜주는 효과는 있었다. But 하지만 카페인은 seemed to increase, 증가시키는 듯 보였대. 뭐를 증가시키는 듯 보였느냐? 에러 하니까 오류를 증가시키는 듯 보였다. 누구에게서? 잠을 덜 잔 사람에게서. 카페인을 먹으니까 둘 다 깨어 있긴 했어. 지금 비교 대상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잠을 충분히 잔 사람과 잠을 충분히 자지 못한 사람들에게 둘 다 커피 먹였어. 커피 안에는 당연히 카페인이 들어있으니까. 그랬더니 둘 다 각성 효과가 일어났어. 근데 문제는 둘 다에게 각성 효과가 일어났지만은 잠을 잘 자지 못한 사람은 뭔가 오류를 많이 만들어냈다는 얘기야. 이거 뒤에 보면은 시험 치는 얘기 나오거든. 시험을 치는데 실수가 많았다는 얘기야. 음. Additionally, 게다가 this study, 이러한 연구는 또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느냐? Even with caffeine, 심지어 카페인을 먹고도 the group with little sleep, 잠을 덜 잔 그룹은 did not score, 점수를 잘 받지 못하더라. 누구만큼 점수를 잘 자지 못하, 받지 못하더라? 적당한 잠을 잔 사람들만큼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더라는 거야. 왜 점수를 좋게 못 받았겠어? 실수가 생긴다는 거죠. 자, 이 얘기는 즉슨 최종적으로 suggest, 시사합니다. 뭘 시사하느냐? 카페인이 does not fully make up for, <clears throat> make up for 하면 무엇 무엇을 보충하다라는 얘기야. <clears throat> 적절하지 못했던 수면을 보충해주지는 못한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이 얘기는 충분히 자는 게 가장 <clears throat> 좋다라는 얘기.
하지만은 <clears throat> 체인은 동의하지 못한다고 아까 전에 이 글을 비웃었고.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자고. 카페인이 각성하는 데 있어서 도움은 되지만은 푹 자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중요 부분 체크해 보도록 할게. 일단 however 두둥 하지만, 그다음 여기 using 동명사의 주어. 그 다음에 이 표현 좀 알아두자. 밤에 잠 밤을 밤에 잠을 잘 자는 것을 대체하지 못한다는 얘기는 밤에 잠을 잘 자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의미를 돌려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used 과거 분사 분사구문, 그리고 긍정적인 상관관계, 카페인을 먹음으로써 깨어 있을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상관관계를 얘기하지. 그 다음에 has correlation과 수일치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오류를 증가시키는 듯 보인다. 오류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성적이 낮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그 다음에 additionally 게다가, 게다가라는 의미로 우리 아마 정리한 단어들 어마어마하게 많을 거야. 그 단어들 머릿속에 떠올릴 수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내용을 이해했다라면은 요 정도 내용은 유추할 수 있겠지. 누구 점수가 더 좋았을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을 테고, 그리고 어떤 내용을 시사하는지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을 거야. 요 내용들까지 보도록 합시다.